뽑기는 윷놀이 10,000원 안 넣고 이제 1,000원씩만 할 거고요. 이 5번 키트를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자, 일단 1,000원 들어가고요. 자, 시작해볼게요. 내가 솔직히 이거는 옛날에만 많이 해봤지. 오, 당연히 되죠.
개 두 칸 앞으로.
뭐야?
도 한
도? 참나. 이번에 2,000원 넣고 한번 해볼게요. 이게 운에 따라 달라진 거니까 걸,
걸 세 칸 앞으로.
개만 안 나오면 되죠. 걸,
걸 세 칸 앞으로.
이게 5번까지 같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도,
도 한 칸 앞으로.
걸만 안 나오면 되죠. 야, 말하기 무섭게.
걸 세 칸 앞으로.
한번 돌리는 쪽으로 해볼까? 어떻게 되나?
걸 세 칸 앞으로.
네, 돌리는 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되나? 도? 오, 다행이다. 돈은 괜찮아. 돈은 괜찮아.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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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두 칸 앞으로.
걸 나와라, 걸. 걸. 아.
두 칸.
개만 안 나오면 돼요. 개만. 도 나와라. 모! 오, 개만 안 나오면 돼요. 개만. 개만 피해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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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도. 도. 오케이. 개? 개, 괜찮아, 개. 아, 개라 알아. 개! 오케이. 5번 가겠는데? 개! 윷!
네 칸 앞으로.
개만 안 나오면 돼. 제발! 걸! 야!
세 칸 앞으로.
좋아, 좋아! 자, 5번 나옵니다. 쑥! 근데 이거 충격만 잘 주면 얘도 떨어질 것 같은데? 근데 1,000원 더 넣었나, 내가? 아니네, 끝났네. 이야, 그래도 3,000원? 3,000원 만에 뽑았는데? 으야, 짠, 키티. 키티 이거 가방 같고요. 생긴 게. 옆가방이네. 자, 가방. 뽑았습니다. 등에 매는 가방 같네요. 이것도 10,000원에 그냥 뽑은 상태고요. 진됐어. 근데 손이 없는데 큰일 났네. 뭔가 박스에 있으면 좋을 텐데. 얘네들은 뽑을 수 있는데 솔직히 쓸모 없잖아. 얘네들도 뽑을 수 있긴 하지만 다 쓰레기고. 그냥 다 있어도 그냥 쓰레기야. 솔직히. 뽑을 수 있는데 그냥 다 쓰레기를 안 뽑는 거고.
야, 꼬부기 메타몽. 기존에 제가 가던 뽑기샵이 있었는데 거기가 없어졌어요. 일단은 뭐 3,000원에 이거 키티 뽑았죠? 거의. 맞나? 3,000원? 3,000원 맞을 거예요, 아마. 3,000원 맞을 것 같은데? 1,000원, 2,000원, 3, 4, 5. 3,000원에 뽑았네요. 다른 뽑기방 가면서 이게 아이스크림 때문에 오래 못하고 다른 뽑기방 이동하면서 괜찮은 거 있으면 한번 볼게요. 그럼 나중에 봐요.